제가 한번 밑에 여쭤보고 올게요.
수박 안 올라왔어요?
어, 수박 올라와야 돼요. 아니 아니요, 수박 요걸로 그냥 샘플 여기다가 수박 넣을게요.
우리 어르신들 더위 잘 이겨내시라고 중랑사랑 봉사단에서 오셨는데요. 오늘 학생들도 같이 왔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르신들 보면서 직접 이제 음식 대접해 드리고 싶다고 해서요. 평소에 이렇게 밀어서 하는 방식이 아니라 직접 전달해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어, 편하게 대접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중랑구 의회 면목동 출신이죠. 조희종 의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예, 여러분들의 아주 열렬한 지지에 삼선으로 구의원에 당선되셨고 또 이번에 의장으로 당선됐습니다. 의장은 구청장보다 더 높습니다. 이때 박수 한번 쳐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의장님이 지나갈 때는 여러분들이 손을 흔들어야 돼요. 네? 청장님은 지나갈 때 어르신들한테 인사를 하고 지나가야 되고. 그렇죠? 예. 아, 그러고 우리 그 나은 하 의원님, 구의원님이십니다. 예. 저도 오늘 처음 뵀는데 굉장히 이쁘죠? 어, 나는 어느 동네에서 이렇게 이쁘신 분이 오셨나 하고 계속 쳐다봤거든요. 얼굴도 이쁘시고 일도 잘하시고 금상첨화가 바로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아, 하여튼 어, 여러분들 배고프신데요. 어, 오늘 이렇게 참 매일매일 와서 해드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한 번 참 찾아뵙게 돼서 대단히 죄송하고요. 어, 가능하면 일 년에 한 번 더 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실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그 중랑구의회 조희종 의장님 인사 말씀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저는 중랑구의회 의장 조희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방금 음, 저에게 마이크를 건네주신 분은 중랑구의회 의장을 지내신 분입니다. 저희 선배 의장이십니다. 그리고 <laughs> 오늘 우리 어르신들께 맛있는 또 음식을 대접하신다고 해서 격려차 달려왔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관장님은 평소에 제가 아, 김영민 관장님은 존경하는 관장님이셔요. 워낙 일 잘하시고 <laughs> 아마 어르신들께서 아마 편하게 잘하실 거예요. 그죠? 예, 관장님 계신데 앞으로 더 잘해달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네. 아, 오늘 이제 지친 어르신들 더위에 지치셨는데 오늘 맛있게 드시고 어, 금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여름 잘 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아, 그리고 이쪽 지역에 구의원이시죠? 어, 사동 칠동 우리 나은아 의원님 구의원이십니다. 혹이라도 어, 지역 활동하시면서 불편한 상황이라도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잘 보셨다가 해주시면 여러분들 위해서 어르신들 위해서 아마 최선을 다하리라고 믿습니다. 인사 좀 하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면목 사칠동 구의원 나은하 인사드립니다. 아, 제가 선거 전에 자주 찾아뵀었는데 그동안에 제가 인수위원회를 또 들어가서 한 십 일 동안 또 회기기간 십 일 동안 이렇게 계속 의정에 신경, 저기 활동을 하다가 미처 찾아뵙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앞으로 제가 사칠동 어르신을 사랑으로 모시면서 아주 행복하게 모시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준비하신 분들은 중랑사랑봉사 나눔회입니다. 우리 회원들입니다. 회원들이 먼저 인사를 움푹 하세요. 예, 어, 감사하고요. 오늘 참 소찬이지만 맛있게 드시고 특히 배탈 나면 큰일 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건강하시고요.
주방에서 저희 엄마들이 다 안 올라가고.
이리 이리 여기 공기다 놓으면은 저
어, 그래, 어, 그리고 다시 가서 가져와. 이렇게, 아니, 아니.
여기다 딱 놓으면 돼.
놓달라 그러네. 이쪽으로 가서 가져와. 빨리 다시. 그랬지, 가서. 응. 가져와, 가서.
이렇게 하면 저쪽 가서 또 받아갖고 오고 여기다 내려드리고 그리고 저쪽으로 넘어가고.